오늘 제가 타볼 차는 현대차가 옛 유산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설계했다는 국가대표 세단 그랜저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신형 그랜저는 각 그랜저의 디자인을 계승해 복고풍의 느낌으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한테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 첫 인상은 약간 매끈한 메기 같다는 인상이 듭니다. 그리고 신형 그랜저가 다른 차에 비해서 가장 큰 외형적 특징을 가진다고 한다면 저는 이제 전방 그릴을 꼽고 싶은데요. 전방 그릴이 앞쪽 전면을 온전히 꽉 채우고 있습니다. 이런 외형적 특성이 누가 봐도 이번에 새로 나온 신형 그랜저구나 하고 알아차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개성적인 부분을 더하는 것 같습니다. 전방 본넷 위쪽에 보통 캐릭터 라인이 두 줄이나 네 줄 정도 있는 게 대부분의 차인데, 이 신형 그랜저는 캐릭터 라인 없이 굉장히 매끈하게 이어져 있습니다. 캐릭터 라인 없이 매끈한 외형은 운전석에 앉아 운전할 때도 잘 보입니다. 그리고 이 전방 램프와 후방 램프가 모두 일직선으로 얇은 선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현대차 그룹의 고급화 브랜드죠. 제네시스는 이런 얇은 줄이 두 줄로 있는 게 약간 시그니처 같은 모양인데, 그랜저는 두 줄이 아니라 한 줄로 깔끔하게 갖춰놨습니다. 그리고 이 캐릭터 라인은 이제 측면에서 봐도 별다른 선 없이 매끈한 느낌으로 전체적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런 느낌이 약간 복고풍의 느낌을 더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복고의 느낌만으로 이루어진 게 아닌데요. 손잡이 같은 경우에도 운전자가 다가왔을 때 볼록하고 튀어나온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1열과 2열 측면 유리창이 위쪽에 덮어 씌워지는 플라스틱이나 차체 프레임이 없고 모두 유리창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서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을 더해줍니다. 운전석에 앉았을 때 가장 먼저 든 느낌은 요즘 현대차 그룹에서 밀고 있는 디자인이죠. 센터 fascia 디스플레이와 계기판의 화면을 연결시켜서 이제 직사각형의 긴 형태로 매끈하게 뽑아내는 그런 디자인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운전대에 보통 이제 그 회사의 로고가 박혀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신형 그랜저에서는 현대차의 로고를 과감히 뺐습니다. 일직선에 뭔가 철판 같은 게 붙어져 있는데요. 이게 그냥 봤을 때 뭔가 좀 아이언맨 같은 느낌도 나고 중세시대 기사의 투구 같은 느낌도 나고 해서 저는 굉장히 이뻐 보이네요. 그리고 외형에서 살펴볼 수 있듯이 전체적인 디자인 느낌이 평평한 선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 운전대 앞쪽 공간도 굉장히 평평하게 이루어져 있고 이 운전대 앞쪽 공간과 본넷의 높이가 맞춰져 있어서 이제 운전석에서도 본넷이 그대로 보이고 또 매끈한 외형도 잘 보입니다. 센터 fascia 디스플레이 및 에어컨 위쪽 공간에 어느 정도의 이제 공간이 있는데 이게 평평하게 이루어져 있거든요. 이런 공간에 피규어를 놔두거나 디퓨저 같은 것을 놔둘 수 있게 공간 설계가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The All New 그랜저는 고객들께서 기대하시는 준대형 세단의 최고 수준의 승차감과 정숙성, 그리고 차량과 고객이 교감하는 최신 IT 기술을 적용하였습니다. 또한 세대와 취향, 기술과 감성의 경계를 허무는 강렬한 이미지와 미래적이면서도 유려한 디자인으로 재탄생하였습니다.
계기판과 이어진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와 더불어 아래쪽에 공조장치를 담당하는 버튼들이 이제 LCD 화면으로 모두 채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석에 앉아서 볼 때 전체적인 느낌이 아날로그 단추들이 많이 없고 굉장히 디지털화 돼 있다는 느낌을 강하게 줍니다. 주행에 있어서는 시내와 고속도로 주행을 모두 해봤는데요. 폭발적인 가속력이 있는 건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안정적이고 무난무난하게 모두가 편히 탈 수 있는 그런 세단입니다. 제가 평소에 자주 타는 차가 카니발인데 이 신형 그랜저에 앉으니까 카니발보다 훨씬 시야각이 넓습니다. 그냥 외형적으로 봤을 때는 뭔가 더 길게 뽑아져 있다는 느낌은 아닌데 굉장히 시원시원한 시야각을 자랑하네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에 있어서는 보통 에코, 노멀, 스포츠 이 정도가 기본으로 장착된 차가 많은데 이제 그랜저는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만큼 범용성을 생각해서인지 겨울철 눈길을 대비한 스노우 모드도 있는 게 인상적이네요. 좌우 깜빡이를 켰을 때 계기판의 도로 상황을 보여주는 화면이라든가 이제 도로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 같은 현대차 그룹이 자랑하는 안전 편의 사양 기술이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가 보통 운전대 가운데 공간에 많이 존재하잖아요. 근데 이번 신형 그랜저부터 이 기어 노브가 이제 일부 외제차와 똑같이 운전대 뒤쪽 공간으로 와 있습니다. 이렇듯 운전대 뒤쪽에 기어 노브가 있을 경우에 이게 익숙하지 않은 사람은 처음에 좀 헷갈리거든요. 저도 이쪽 가운데 공간에 기어 노브가 있는 거에 익숙해져 있다가 벤츠에 뭐 차를 탔는데 그건 기어 노브가 이쪽 와이퍼 조작하는 쪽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운전하다가 실수를 한 적도 있는데 이 그랜저는 와이퍼가 있던 부분은 그대로 와이퍼가 있고 그 아래쪽 공간에 따로 이렇게 기어 노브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몇 주 전 이 신형 그랜저가 미디어에게 처음 공개되면서 이슈가 됐던 부분이 있는데 이제 드라이브 모드 변경 시에 인포그래픽이 굉장히 좀 허접하다, 별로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돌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유심히 지켜보고 드라이브 모드를 바꿔봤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되게 깔끔해서 괜찮아요. 이 드라이브 모드를 바꾼다는 게 운전했을 때의 가속감, 응답성 이런 거에 있어서 변화를 준다는 느낌인데 인포그래픽을 위해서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는 게 아니잖아요. 휘황찬란하게 컴퓨터 그래픽으로 샤라락 바꾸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색깔과 깔끔한 선들로 알려주기만 해도 저는 충분합니다. 그랜저는 준대형 세단이기에 1열의 안락함도 중요하지만 2열의 이제 넉넉함과 공간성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성인 남성인 제가 앉았을 때 무릎 공간도 충분하고 이제 위에 헤드룸 공간도 크게 불편 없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범상치 않은 외모로 출시 전부터 인터넷상에서 굉장히 이야기도 많았고 호불호도 많이 갈렸던 차인데요. 오늘 이렇게 제가 직접 가까이서 보고 몰아보면서 느꼈던 평가를 한다면 저는 호입니다. 지금까지 팍스경제TV의 김홍모였습니다.